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. 이거 이거 이거. 바네사 탁탁 the leg is power and yeah. 그리고 수아도 조금 더 해줘야 돼. 네. 우리가 높낮이가 너무 안 맞아. Yeah. 아, 수아 그렇게 차면 안 되지.
우연들이 아니었어.
쿵, 하, 하, 우아, 우아. 이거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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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발 할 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사실 뭔가 저만 불안해하고 <laughs> 있는 느낌이에요.
고군분투하는 느낌은 있었지만 또 어떻게 보면 이 곡에 잘 녹아든 느낌은 아니었어요.
저희가 이긴다고 해도 두 명 안에 들어야 하는 거잖아요. 그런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한 것 같아요. 수아가 killing part를 맡은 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을 거야.
저는 파트가 거의 없는 상태라서 아무것도 못 보여줄까 봐 많이 걱정이 되고
마음이 초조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더 쭉!
말하자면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 내게 다가갈게.
여기 센터 안 맞죠?
Let's go.
더 하세요, 더! 더! 더!
말하자면
아직 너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.
안 고쳐지는 부분들이 좀 신경 쓴다고 바뀔 수 있을까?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.
더! 리듬! 밀어! 주먹! 빵! 빵! 7, 8! 힘 빼지 마세요! 몸에 안 배면 몸에 배기까지 연습을 했어야지.
네.
왜냐면 표정에서 힘든 게 다 보이고 웃어야 돼. 이거 노래 곡 분위기가 어떤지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거든요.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쵸?
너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할 거예요. 어제처럼.
바네사 더 나와 그쪽으로.
응. 다시 할 거예요. 처음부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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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연습 해온 거 맞죠?
잠깐만.
다시, 다시 할게요. 다시, 다시.
대충 하지 말아 주세요.
뭔가 그냥 제가 친구들을 봤을 때는 본인들이 하위권이라는 걸 인정하는 건가? 그래서 전혀 그런 간절함이 없는 건가? We lose. 저요, 저요. 이거 맞아? 이거 맞는 거야? 세게 해줘요, 세게. 우리 연습하는 거잖아.
네.